지역의 혈액 수급이 원활하지 않은 상황에서 헌혈 동참을 유도하기 위해 대구 경북 혈액원이 미담 릴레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설 연휴에도 헌혈의 집은 쉬지 않고 운영되는데 40년 넘게 생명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미담의 주인공을 김낙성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40여 년 동안 143번째 헌혈을 하는 김광영 씨의 혈액형은 RH-A형입니다. 희귀 혈액형이라 중학생 시절부터 급한 요청이 있으면 헌혈을 해와 헌혈은 이미 삶의 일부가 됐습니다. 통신수단이 지금처럼 발전하지 않았던 과거에는 TV나 라디오에서 나오는 긴급 헌혈 요청 방송을 듣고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버스로 기억을 하는데 다른 사람 못 듣는 저한테는 들리더라고요. 집으로 가라. 나는 일단 급하게 병원부터 가봐야 된다. 그렇게 해서 돌려보내고 뭐 헌혈에 참여한 그런 기억도 있죠.
김 씨는 나이 제한으로 할 수 없을 때까지 헌혈을 이어가기 위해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인생 버킷리스트에 헌혈 목표를 200회로 2배 높이고 현재 학생들에게 편중된 헌혈 수급을 개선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교통 요충지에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쪽에 좀 확충이 되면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교사인 큰딸도 RH-A형으로 틈나는 대로 아버지와 함께 헌혈에 동참하며 다양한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대구에 있는 분뿐만 아니라 대구, 경북, 뭐 전남, 서울 이쪽까지 혈액이 제공되니까 되게 뿌듯한 자랑스러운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달 7일 현재 대구 경북 혈액원의 전체 혈액 보유 일수는 평균 4.31분으로 적정 보유량 5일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동절기에 혈액 수급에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병상에 계시는 분들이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도록 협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설 연휴 기간 동안 동성로와 계명대센터, 포항, 구미센터 등 지역 9곳에서 헌혈의 집이 운영되는 만큼 생명 나눔 실천을 위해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해 보입니다. TBC 김낙성입니다.